자, 우리 이거 제목이 뭐였죠?
셜록 홈즈?
셜록 홈즈 살인이라는 주홍색 실가닥.
아, 주홍색 실가다. 네.
주홍색 실.
제목 자체는 그거랑 좀 비슷하네요. 그, 예, 주홍색 연구.
주홍색 연구죠.
근데 그거를 조금 따라했을 수도 있겠네요. 근데 맨 마지막에, 아, 이거 스포일러니까 말할 수가 없군요. 자, 어떻습니까? 우리가 지금 언락 5의 두 번째 거, 셜록 홈즈 했거든요.
두 번째.
첫 번째가 게임 속으로인가?
동전 속으로.
동전 속으로. <laughs> 죄송합니다.
동전을 넣으세요.
이거 확실하겠죠?
야, 동전을 넣으세요.
동전을 넣으세요.
네, 그거였고 두 번째가 여기 이제 셜록 홈즈 사건이었는데 어떠세요?
저는 마음에 들었어요.
저도요.
저도 재밌었어요.
스토리가 있어서 좋았어요.
그치.
동전을 넣으세요보다 조금 더 재밌었어요.
음.
그리고 일단 이게 추리 요소가 들어왔는데 테마가 좀 강하게 느껴졌던 것 같긴 해요.
진짜 추리였어요. 진짜로 증거에 입각한 추리?
네.
이게 비슷한 다른 추리 보드게임을 카드 형식으로 저희가 몇 번 했었잖아요.
그쵸?
<laughs> 네.
그거 제가 정말 욕을 욕을 하면서 이거 너무 어거지 아니냐.
그쵸.
증거는 하나도 없고 감으로 때려 맞춰서 간다. 이랬는데 얘는 말 그대로 진짜 증거였어요.
증거 자료들이 얼떨결에 찾은 것 같지만 그 전에 있는 카드를 확인했을 때 그러한 디테일한 세밀한 묘사가 설명들이랑 너무 딱 맞아 떨어지니까 그게 더 희열감을 주는 것 같아요.
음. 그쵸.
아, 이게 그거였구나. 아, 그래서 여기에서 이러한 표현을 썼구나.
근데 여기 난이도를 보니까 어플에 보니까 동전을 넣으세요는 하나고 셜록 홈즈 살인이란 주홍색 실가당은 두 개거든요.
쉬운데.
네.
저는 오히려 우리는 네, 더 쉽게 풀었어요.
근데 오히려 셜록 홈즈 더 쉽게 풀었던 것 같아요.
예, 오히려 스토리가 있기 때문에 더 쉽게 풀어졌던 것 같아요.
우리가 스토리가 강하니까 또.
그쵸.
네.
아, 여기에 용의자 셋이 나오잖아요. 근데 제가 게임 시작하기 전에 이런 게임에서는 동기가 셋 중에 하나다.
네. 그래서 제가 지금 그 말을 하려고 그랬어요. 제 예상이 맞았다.
아, 그래요? 이 게임 하기 전에 또 미리 다 우리가 정해놨잖아.
예상한 거대로 슉슉슉.
그럼 드라마 1을 보면은 결말까지 딱 나오죠.
아, 우리 1회 보기도 전부터 하자. 예고편, 예고편.
예고편에.
아니, 포스터만 봐도 이제 거기서 다 벌써 나와요, 범인이.
그쵸. 범인은 누구다.
아, 언라고.
네.
근데 개인적으로는 동전을 넣으세요보다는 확실히 재밌었던 것 같긴 해요.
더 재밌었고,
음.
네.
네. 어렵지 않았는데.
네, 안 어려웠던 것 같고, 아니면 우리가 이어서 해서 또, 예, 언락 스타일에 조금 더 우리가, 네, 잘 와서 그럴 수도 있죠.
네. 감이 이제 살아나서, 네. 감을 살려서.
네.
언락 최초로 추리 게임이었던 것 같아요.
그때 그거 범죄물 아니야?
뭐요?
우리 이렇게 던져서 쓰러뜨렸던 거 <laughs> 범인 찾는 거 아니었어요?
아, 툼스톤 앤 급행열차.
맞아. 그래요. 그 급행열차 던져서 쓰러뜨린 그.
아, 맞아. 서부. 맞아. 맞아. 그거. <laughs> 그거보다 훨씬 재밌었던 것 같아요.
그거보다 인과관계가 이 짜임새가 훨씬 네, 잘 만들어졌다.
그쵸. 네.
네.
그럴듯했고, 그리고 이게 너무 어렵지 않아서 좋았던 것 같아요, 오히려.
음흠.
너무 어렵게 꼬아놓으면 이게 더 힘들었을 텐데.
음흠.
오히려 앞에 편보다 예, 동전을 넣으라는 확 뭔가 막히는 듯한 느낌이 있었잖아요. 근데 이
네.
중간중간 막혔죠.
셜록 편은 뭔가 되게 어렵지 않다라고는 할 수는 없는데 막혀서 정말 어쩔 줄 몰라 하는 그런 상황이 없고 개연성 있게 잘 넘어간 것 같아요.
맞아요.
그리고 그것도 좋았던 것 같아요. 좀 막혀도 우리가 추리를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
음.
음.
그러니까요.
시간이 좀 더 빨리 가는 느낌이랄까? 그런 게 있었던 것 같긴 해요, 확실히.
네네. 네.
어딘가에 확실한 증거들이 다 있었어요.
네, 어디 있을 것이다.
예.
우리가 못 찾는 거다 그래서 막 찾아보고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. 재밌었습니다.
너무
언락은.
네네.
재밌었습니다.
네, 끝! 아, 마지막 한 편 남았네요. 이것도 기대되네.
네.
네.